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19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2절로 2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23절, 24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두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는데요. 먼저 광야에서 40일 동안 기도하셨습니다. 마귀의 모든 시험을 이겨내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외쳤던 천국 복음의 메시지, 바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졌느니라 라고 선포하시면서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사역지가 유대가 아니라 갈릴리 북쪽 지방이라는 사실이 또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본문 말씀에서 나사렛을 떠나 13절에 보니까 나사렛을 떠나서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변방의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사셨다. 아니, 예수님의 고향은 나사렛인데 왜 변방의 가버나움에 가셔서 사셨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자 형제들도 싫어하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그러면서 예수님이 심지어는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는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유대 땅도 아닌 갈릴리 지역 북쪽에 있는 그 분봉왕 그 안디바스, 헤롯 안디바스가 갈릴리와 베레아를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지역으로 가서 살게 됩니다. 이 지역은요, 유대 사람들에게 굉장히 천시받는 그런 장소입니다. 갈릴리, 나사렛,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포함되는데요. 가버나움. 자, 이곳은 북쪽 아시리아나 여러 민족들이 침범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곳, 그리고 이방 사람들이 함께 섞여지는 곳, 그렇기 때문에 정통성을 잃어버린 그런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갈릴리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정통성이 없는 그런 혼합 민족들이 사는 곳이다, 이렇게 이제 비아냥거리면서 하는 말이기도 하죠. 자, 어쨌든 유대 사람들에 의하면 종교적으로는 굉장히 버림받은 땅이기도 합니다. 천시받는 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의 첫 시작을 어디에 두고 계십니까? 바로 갈릴리 가버나움의 사역의 본 첫 지역으로 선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볼 때는 그 땅은요, 복받은 겁니다. 복받은 겁니다. 자, 가버나움이라는 그 땅이요, 위로의 장소, 위로의 땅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뭐 경제적으로는 그곳이 좀 무역이나 여러 교통의 중심지이기도 하고 좀 부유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영적으로나 여러 면에서 굉장히 흑암과 같은 장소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사야는 그 땅을 갖다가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2절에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오늘 본 말씀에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16절 흑암에 앉은 백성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땅이 흑암에 앉은 백성이 사는 곳이다. 그런데 말이죠, 그 땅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사야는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스불론과 납달리 땅이 굉장히 흑암의 땅이고 어두움의 땅이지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큰 빛을 보았고 그곳에 그늘진 곳에 빛이 비추어졌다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의 가버나움에 가심으로 인하여서 그곳에 살고 있는 흑암에 묻혀 사는 사람들이 큰 빛을 보게 된 겁니다. 생명의 빛, 치유의 빛, 회복의 빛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자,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3년 공생애 동안 사역의 거의 중심지였는데 수없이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신 곳이 바로 가버나움입니다. 여러분, 가버나움은 복받은 땅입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그 땅을 흑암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주님께서 가시는 그곳은 흑암이 빛을 본 땅이요, 회복의 땅이요, 생명의 땅입니다. 오늘 그 납달리, 스불론과 같은 갈릴리 주변에 있는 가버나움과 같은 그 땅이 우리의 땅일진데 그곳에 주님이 오셔서 생명의 땅, 구원의 땅, 회복의 땅, 축복의 땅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첫 번째 외치신 말씀, 복음의 첫 메시지가 바로 세례 요한과 동일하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게 될 텐데 지금 하나님 나라의 왕이 오셨잖아요. 그러면 그 새 나라의 새 왕에게 합당한 삶을 맞춰서 살려면 뭐가 필요하냐? 새 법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뭐라고요? 회개하는 것이다. 네, 우리는 요한을 통하여서 그 회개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자, 회개가 필요한데 이 회개를 통하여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
회개는 뭐죠? 돌이키는 것이다. 내 삶과 내가 살아온 모든 것들을 180도 돌이키는 것이다. 메타노이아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합당한 백성으로 살려면 메타노이아가 필요하다. 회개가 필요하다. 돌이키는 삶이 필요하다. 이제 주님이 오셨으니, 새로운 왕이 오셨으니 세상의 왕을 따랐던 우리의 가치관과 생각과 모든 종교적 율법주의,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돌이켜야 한다. 그 징표로 우리는 회개함으로 회개의 표시인 세례를 받게 되는 것이지요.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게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시는, 원하시는 그 뜻대로 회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빛이 오셨고 그 흑암에 빛을 비추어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합당한 백성으로 우리를 회개를 통하여서 그 백성으로 주님께서 받아주셨습니다. 자, 그 하나님 나라에 일하는데 있어서 주님은 홀로 일하지 아니하신다. 주님은 함께 일하시는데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먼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을 부르셨어요. 그들은 갈릴리에서 어부로 일하고 있었죠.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고 콜링 하셨어요. 부르셨어요. 그러자 그들은 단박에 그들의 삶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자, 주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주저하면 그 부르심의 자리는 빼앗기고 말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귀하고 중요한 것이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주님께서 우리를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콜링하십니다. 그 부르심 앞에 여러분 주저하지 않고 주님 부르심 앞에 Yes, here I am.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도구로 사용해 주세요. 저를 동역자로 사용해 주세요. 라고 부르짖으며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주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실 때에 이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본격적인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하신 세 가지 큰 중요한 사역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첫 번째 디다케, 가르치시는 것. 그 다음 유앙겔레온, 바로 복음을 전파하시는 것. 그 다음에 주님 치료하시는 것. 예, 사람을 치유하시는 회복의 일들을 주님께서 감당하셨는데 오늘 본 말씀 23절 우리가 읽으셨잖아요. 그 주님의 사역을 세 가지를 감당하셨어요. 자, 볼까요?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아멘. 주님께서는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중점적으로 하신 사역이 바로 이 세 가지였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본받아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바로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디다케 교육하는 거예요. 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하신 주님의 그 복음의 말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왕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이 유앙겔리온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우리가 상처 입은 영혼들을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치료하고 회복하는 것입니다. 흑암에 있는 백성이 빛을 보고 구원을 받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통하여서 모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겁니다. 회복하는 겁니다. 오늘 이 거룩한 사역이, 주님 하시는 그 사역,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 일들을 우리가 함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빛 되신 주님 부르심 앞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또한 함께 동역하시고 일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부르실 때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저를 동역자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순종하며 따르며 주의 그 거룩한 일에 동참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